콜로 콜로 기침 나올 땐 기침 콜로 마스크 써요. 뽀득뽀득 손을 씻어요. 뽀득뽀득 손을 깨끗이. 면역 튼튼 몸이 튼튼 을지관합 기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건강 행복 가득 을지관합 기도.
하나, 둘, 셋.
면역 튼튼 몸이 튼튼 을지관합 기도. 건강 가득 행복 가득 을지관합 기도. 자신감과 긍정적인 아이로 을지관 합기도. 건강한 아이로 자라나가는 을지관 합기도. 코로나 이겨내자 면역력 키워보자 힘내자 을지관 합기도.
자.
면역 가득 을지관 합기도.